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최근 중공이 치안관리처벌법을 추진하면서 대중의 의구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초안은 중화민족의 정신을 훼손하고 중화민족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특정 행위를 처벌하는 법을 개정하려 했지만 구체적인 정의를 제시하지 않아 사실상 주머니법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코스터를 타는 것, 양복과 넥타이를 착용하는 것을 누가 정의하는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중공의 치안관리처벌법이 8월 말 처음으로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에 제출되어 여러가지 새로운 처벌이 추가됐습니다. 34조의 초안에는 중화민족의 정신이나 감정을 훼손하는 글이나 댓글 작성, 전파, 선전, 배포하는 행위 등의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그러나 초안에는 중화민족의 정신을 훼손하고 중화민족의 감정을 해친다는 구체적인 정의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상하이 푸단대학의 취웨거 교수는 위챗 공식 계정에 올린 글에서 중화민족의 감정을 상하게 했다라는 표현에 따르면 피해의 주체는 중화민족이며 여기서 감정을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지는 차치, 즉 내버려두고 피해는 개별 중화민족의 구성원이 아니라 전체 중화민족의 감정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법적 판단으로 말하자면 어떻게 전체 중화민족의 감정이 어떤 행위에 의해 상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 전부가 아니라 다수라고 해도 법원이 유죄를 확정할 때 이 다수를 확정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 다수를 어떻게 증거로 확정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관련 소식이 계속 알려지면서 많은 네티즌이 토론에 참여하고 있으며 일부 네티즌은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중화민족의 정신과 정서가 무엇인가? 치안을 관리하는 경찰이 최종 결정권을 가질 수 있는가? 일본 해산물을 먹고 일본 옷을 입는 것이 중화민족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인가? 애니메이션을 보고 코스터를 타고 양복과 넥타이를 맨다면 문제가 되는가? 이것을 누가 정의할 것인가? 앞으로 문제가 많은 중국 축구를 비판할 수 있는가? 누군가 문화대혁명 시대의 반역자 의상을 입고 있다면 그게 문제가 됩니까? 문화대혁명은 당 중앙에서 명백히 부인한 사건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KFC 한 입 먹으면 신고하겠다. 이제부터 우리가 외국에 대해 좋다고 말을 할 때마다 중화민족의 감정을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농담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초안이 매국노와 반역자를 분류하여 비난하는 데 사용될 전형적인 주머니법 입법이라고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이에 중국 반체제 인사 공위제는 자유아시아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민족 감정 훼손 금지 조항을 신설한 것은 일본의 이른바 방사능 오염수 방출 이후 당국이 민족주의적 반일 감정을 불러일으킨 것과 필연적으로 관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규정을 제정하여 중국 내 민족주의 정서를 계속 선동하고 중국인의 의식주와 교통을 계속 엄격하게 통제하고 전방위적으로 하늘과 땅, 공기를 통제하고 일상의 세세한 부분까지 통제하는 등 모든 측면에서 완벽하게 통제 관리하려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인들은 시진핑의 전체주의 통치하에 문화대혁명을 향해 맹렬히 질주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말의 폭주이며 중국 인민에게는 어떠한 자유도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9월 2일 드라마 구름의 깃털이 방영됐는데 많은 네티즌이 불만을 토로했다며 인민일보 공식 웨이보에는 드라마가 외국풍이 심하고 일본화하는 경향이 있다고 신고했습니다. 중국인들은 노예화 사상의 세뇌 아래 중국인과 공산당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상당히 안타깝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22년 8월 초 한 중국 여성이 기모노를 입고 수저우의 일본식 풍경거리에서 사진을 찍다가 트집을 잡아 말썽을 일으켰다는 혐의로 경찰에 연행됐습니다. 기모노를 입음으로써 민족적 증오를 선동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 사건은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